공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행동을 하면 인생이 망한다. 당신도 혹시 이 행동을 하고 있지 않나요? 첫 번째, 배움을 멈추는 것. 공자는 말했습니다. 배움을 멈춘 순간 인생은 내리막길을 걷는다. 세상이 변하는데 나만 멈춰 있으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. 두 번째, 쉽게 돈을 벌려는 것. 작은 노력 없이 큰 이익을 바라는 자는 반드시 망한다. 한탕주의, 도박, 사기, 이런 길로 간 사람들의 최후는 비참했습니다. 세 번째, 나쁜 사람과 어울리는 것. 공자는 말했습니다. 나쁜 친구는 독과 같아 너를 천천히 망가뜨린다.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. 네 번째, 교만한 것. 공자는 말했습니다. 자신을 높이는 자는 반드시 낮아지고 겸손한 자는 반드시 높아진다. 교만한 사람은 결국 주변의 신뢰를 잃고 인생이 무너진다는 것이죠. 다섯 번째, 게으름 피우는 것. 공자는 또 이렇게 경고했습니다. 노력하지 않는 자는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한다. 오늘 미룬 일이 내일의 실패를 만든다는 뜻입니다. 배움을 멈추고 쉽게 돈을 벌려 하고 나쁜 사람들과 어울린다면 당신의 인생은 무너질 수 있습니다. 공자의 경고를 기억하세요. 더 좋은 지혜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